구독하면 일 등 당첨돼지. 로또 천육십칠 회 로또 꿈입니다. 첫 번째,
하늘에서 별똥별이 엄청 많이 떨어져서 피했어요.
하늘 일, 십이, 이십삼, 삼십육, 사십오, 별동별 오, 이십육, 오 끝, 육 끝, 피하다 칠, 사십이, 삼십육. 두 번째,
식혜를 컵에 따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줘요.
식혜 삼십칠, 사람들 십칠, 십팔, 삼십일, 컵 칠, 삼십. 세 번째,
고등학교 동창들과 사진을 찍어요. 원피스를 입었어요.
고등학교 동창 사, 삼십오, 사진 육, 육 끝, 원피스 일, 이십. 천육십칠 회 일 등 당첨돼지. 감사합니다.